안녕하십니까, 조조TV 조달봉 지금 저희가 작업실에 지금 와 있는데 지금 오늘 뭐냐면 몰카도 할 거예요.
조통입니다.
갓 20세, 엊그제 저 수능 끝나고 이제 막 20살 된 애인데 성인이에요, 성인.
저희 지금 막내입니다.
직원 막내라는데 겁이 겁나게 많다거든요. 우리가 얼마나 겁이 많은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려거든요.
자연스럽게 검은 색깔 느낌이 딱 나야 되니까.
불 안 꺼봐, 불. 와, 이 장난 아닌데. 그만하고 미친.
<laughs> 오, 형님 겁나 무서운데요 이거?
장난 아니고 니들 존나 무섭더라.
아 진짜요?
장난 아니더라 이거.
와, 이거 죽었다 이제.
입구로 들어오면 그래, 걸어가지.
막 이러겠죠 이제. 이러다가 어디지? 와, 이러겠죠 막. 이거 뭐고 이거 뭐고 이거.
뭔데 이거 뭔데.
빨리 안 돼. 야, 집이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온대?
오, 씨, 놀래라. 와. 와, 어디요?
저기.
어! 아.
이 새끼 여자친구 이름이랑 사귄 날짜를 문신으로 새겼네. 손가락에다 사귄 날짜고 지금 지우고 그래서 찾았잖아요.
잘생긴데 왜 차이는데?
나를 따르라.
가죽 자켓 입고 머리 자르면 안 불편하냐?
네, 저는 폼생폼사다.
와.
우리 막내는 샴푸 기깔나게 해요, 진짜. 고객님들의 칭찬이 자자합니다. 봐봐! 나 아무것도 안 했지?
빨리 나와요, 빨리.
<laughs>
니 왜 겁이 많은데? 이불로 안 그러지? 컨셉이지?
아니에요, 진짜로.
컨셉이구만.
아니에요.
봐봐요. 네가 진짜 납득을 못하는 이유가 있으면 아니에요!
컨셉 맞다.
막 이런다니까.
컨셉 맞다니까, 컨셉. 뭐 가만히 있었는데.
하지 마요.
봐봐요.
사장 샴푸 잘하더라. 받아본 적 있나?
안 받아봤죠?
오늘 느끼보고 얼마나 잘하냐 봐봐라.
옆에서 하는 거 봐라.
니보다 잘하는지 못하는지 봐봐라.
나도 막년에는 씹어 먹었었다.
어떤데?
시원해요.
아니, 니가 잘하나 사장이 잘하나?
기사님.
거짓말하고 있네. 그럼 좋아지나?
예. 어떤데? 좋아요. 그치? 그러니까 이거를 직원들 내가 안 가르쳐준 사람 많아. 특별히 가르쳐줘. 머리를 닦아주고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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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! 아, 이건 아니죠. 와! 아, 하지 마요!
나 또
와.
왜? 얼마나?
와. 와!
어떤데?
와, 진짜.
어떤데 동관아? 내가 봤을 때 무슨 생각했는데?
야, 누가 더 무섭대?
얘는 처음에 내 뭔지 몰랐을 거예요. 처음에 눈 뜨면 이거 안 보이거든요.
네. 내 눈! 안 보이죠?
해놓으면 안 보여.
하나, 둘, 셋, 하한. 오케이?
하한.
하나, 둘, 셋, 하한.
하한. <laughs> 예, 끝이에요.
아니?
뭐라고?
이제 인터뷰 해야지 우리랑. 머리도 마음에 들고 재밌었지?
네.
집에 가면 생각나겠나?
하지 마요.
<laughs> 자, 조조TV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하한! 아.